일정을 조정하고 왔습니다. <laughs> 네, 정의당 파주시 위원장 김찬우입니다. 진보 정치의 꿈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이 꿈은 정당의 간판이나 선거 숫자로 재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불평등을 외면하지 않는 우리 마음속에서 자라나고 사람과 사람을 잇는 연대 속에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지난 윤석열 정부 시기 대북 확성기 재개와 전단 살포에 반대하며 평화를 지키려는 시민들과 함께 행동했습니다. 평화를 지킨다는 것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시민들의 평온한 일상을 지켜내는 것, 그게 바로 진보정치가 추구해야 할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지역정치는 사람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나아지게 만드는 일입니다. 권력을 얻는 목적이 아니라 그 힘을 약자와 소수자의 편에 서기 위해 쓰는 겁니다. 거창한 구호보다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정치, 그게 제가 생각하는 진보 정치입니다. 요즘 제가 파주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성 청소년에게 생리대를 지원하자는 것입니다. 이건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 시작한 경기도 정책입니다. 파주시는 전국 최초로 기본사회팀을 만들어서 파주형 기본사회를 실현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파주형 기본사회에는 여성 청소년이 없나 봅니다. 2025년 사업 수요조사 때는 도비 보조율을 30%에서 40~50%로 올리면 추진 여부를 재검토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런데 2026년 사업엔 참여 기준을 70%로 상향하며 조건을 다시 뒤엎었습니다. 파주시의 재정 상황이 크게 변하진 않았습니다. 참여를 회피하는 태도만 지속되고 있습니다. 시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의지가 없어서 참여하지 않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지역 정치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독자적 진보 정치가 필요한 겁니다. 함께 사는 동네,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청소년이 교통비 부담 없이 이동하고 여성 청소년이 생리용품 걱정 없이 사는 사회, 어르신이 밥 걱정 없는 동네, 폐지 줍는 어르신이 없는 사회, 장애인도 편하게 이동하고 경비, 택배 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일하는 사회, 청년과 신혼부부가 주거 걱정 없는 사회. 지금 한국 사회에 필요한 건 힘자랑하는 정치가 아닙니다. 평등의 중심을 두는 불평등을 줄이는 정치가 필요합니다. 오늘 정의당이 창당 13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진보 정치는 불평등, 차별, 기후위기, 노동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이야기해왔습니다.
저 역시 그런 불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버티다가 독자적 진보 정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닐까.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힘내자, 잘해보자, 서로를 위로하는 시간을 넘어서 이제는 기죽지 말고 시민 앞에 당당히 섭시다. 대선에서 독자적 진보정치 세력인 사회대전환연대회의 권영국 후보를 지지하고 응원해주신 시민 여러분을 믿어봅시다. 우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독자적 진보정당은 대선 공동대응의 성과를 이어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 연대의 정치적 힘과 조직적 기반을 확대해내야 할 때입니다. 사회운동과 지역 청년 노동의 힘 함께 호흡하는 새로운 진보정당 건설의 동력은 현장에서부터 커가고 있습니다. 시민 앞에 당당히 서는 정치 세력이 됩시다. 다시 진보 정치의 깃발을 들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